안녕하세요. 자동차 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날로 옆에 다른 분이 계신데요. 바로 누구냐면은 공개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놀이의 친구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오늘 노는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 자, 놀이 시작합니다. 시작. 경찰차 갑니다. 잠깐만 멈추고.
어떤 가속을 가는 차를 발견했다. 출, 출발. 잡혔다.
안 돼! 이대로 잡힐 순 없.
난 나오는 경찰차 수, 출동해라. 출동. 음.
경찰차 두 대. 경찰차 출동! 위영 위 시작. 그래서 이 차량을 잡았어.
멈춰, 멈춰.
어, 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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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영.
넌, 넌 포위됐다.
탈출할 것이 없잖아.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가속 안 할게요. 슈퍼카 타도 가속 안 할게요. 넌 이미 가속했어. 넌 이제 잡혔어. 하고 사람, 넌 들어가라.
감옥.
음, 죄송합니다. 히. 뚜껑이 닫혀버렸다. 넌 이제 포위됐어.
오.
자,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 동생인데요. 오늘 일 단원 시간인데요. 아, 정말 처음이네요. 일 단원 처음. 자, 일 단원 처음은 안녕 친구야입니다. 안녕 친구야죠. 자, 자 여기 아우디가 있는데요.
야. 네.
아우디가 지나가는데.
안녕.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우리 뭐하고 놀러 갈까?
주차장에, 주차장에 도시자.
좋아. 자, 요렇게 아우디가 친해서 주차를 했는데요.
네.
이번에는 다른 차가 만나는 영상입니다. 잘 봐주세요. 자, 부가티가 일단 주차가 돼 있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카메라를 앞당겨 볼게요. 여기에 부가티, 흰색 부가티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저 있어요. 떠요.
자, 부가티가 가고 있는데요. 친구를 만났습니다.
안녕.
안녕, 친구야. 주차 같이 하자. 주차 같이 하자.
아, 좋아. 자동차.
이렇게 자동차 부가티 셋이 주차를 시켰는데, 아. 자, 삼총사. 이렇게 멋있죠? 파랑색이랑 이렇게 당겨볼게요. 자, 자, 이번에는 부가티인데요. 자, 이번엔 부가티예요. 부가티가 지나가고 있는데, 자, 이번엔 포드 지티가 왔어요.
안녕.
안녕?
안녕.
주차하자. 자, 이렇게 주차를 시켰죠?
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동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